비 내리는 거리를 좋아했었쥬. 우산 없이 너와 함께 걸었쥬. 좋은 아람 꼭 옛날 거라 했는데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할 것 같아. 내겐 그대가 하나뿐이라 다른 아랑 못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가슴에 멍드는 머리를 하고서 지나가는 벌소리 그대의 길을 운하고 또 운하죠. 감사합니다. 아침부터 왜 노래를 부르고 계세요? 그건 제가 밤을 샜기 때문입니다. 난 밤샜지. 에이 에이. 그리고 여러분 출근과 어떤 등교와 이런 것들을 응원할 겸, 어, 켰단다. 라이브에 처음 오세요. 별거 없죠? 너무 반가워요. 이미 출근했어요? 너무 응원해요, 진짜로다가. 이제 폰 내야 돼요? 어떡하세요? 어떡하세요? 응원합니다. 아니, 밤낮이 바뀌었어요. 음, 나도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그랬는데 밤낮이 바뀌어버렸네. 야. 그래서 그런지 텐션이 오르네. 야. 좀 이따가 학교 가요? 너무 힘내세요. 백수예요? 홈프로텍터 파, 홈프로텍터이시구나. 전업자녀 뭐 그런 막 이러시고. 목소리만 듣는데도 재밌어요. 귀를 감아 넘어오는 그런 목소 그런 목소리 깨 되는 그런 멜로디 다시 나를 조여오는 나의 나의 메모리 어떻게 나를 봤어 난 있는. 여보세요? 이금 어디에요? 그리로 갈게요. 이렇게라도 잠시라 해도. 발이 너무 살아있어요, 저 새? 아무래도 새니까 발가락이 살아있어야지. 이 시간에 라이브 자제해달라고요? 그건 이제 내가 이제 깨어있을 때 이렇게 밤을 새는 게 아니면 이 시간에 깨어있을 일이 잘 없어서. 네, 저 월요일 공강이에요. 대부분이 공강이에요.
밤을 샌 이유는 뭐 없고요. 엉망으로 살아서 그런 거예요. 이 새 선물 받았어요. 너무 귀엽죠? 누가 지금 댓글에 똥국에대 가는 중이라고 하는데 <laughs> 똥국에대. Ew, like poo smell. Ew. 맞아. <laughs> 똥국이라고 하니까 좀 역겹다, 그지? 약간 역하고 약간 약간 gross하고 like ew. 아, 이제 제가 페트병에 든 물을 마시고 있어서. 네네네네네. 출근하기 싫으시지요? 너무 응원해요. 작년에도 사월 칠일에 라방했다고요, 제가? 아, 그래요? 아, 기가요. 그랬구나. 일단 내일은 라방을 하려고 했어요. 내일은 선재어부바 티렐리우스 일 주년이니까. 노래 불러주세요. 엄청 신나고 재미있는 걸로 부탁드려요. 되게 구체적으로 요구하시는데 그럴 거면 그냥 신청곡을 내놓지 그래. 엄청 신나고 재미있는 걸로 부탁드려요. 엄청 신나고 재미있는 게 뭐가 있을지 머릿속에서 끄집어내봐봐. 그렇게 막연하게 얘기하지 말고, 그죠? 엄청 신나면서 재미있는 노래를 끄집어내라고. 아, 슈퍼챗 완전 통 컸다고? 감사해요. 그러고서 이제 카드, <laughs> 카드값 낼 때 후회하는 거예요. 막 이러시고. 엄청 신나면서 재밌는 노래. 다들 뭐 이제 아이디어 좀 줘봐봐 봐봐. 옆집이 시끄럽대요? 이끄라우스! 이, 이끄라우스! 어, 몇 시에 일어나는지는 정해두지 않았어요. 일어난 게 아니라 사실 안 잔 거예요. 어, 엄청 신나고 재미있는 노래가 딱히 안 보이네, 지금 댓글에. 나도 생각이 잘 안 난다. 엄청 신나고 재미있는 노래. <laughs> 이장? 똥기장 이장, 빵상빵상 이장, 여름메라 이장, 에또 음 이장.
응원장 하이 나니가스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뭐가 좋냐고? 그게 이 노래 제목인가? 등교 추천곡? 어, 요즘 제가 많이 듣는 노래는요, 어, 폴킴 선배 New Day 되게 많이 듣고 있고요. 뭔가 설레는 봄날의 이작 같은 느낌이 있고, 또 요즘 홍진영 선배 내 아랑. 띵동딩딩 그루공공 내 아랑 그대에게 줄까 말까 고민하다 그 아랑 영영 떠나요. 띠르띠뜨 이것저것 재지 말고 그 아람 잡아요. 아랑한다는 그 말 할까 말까 망설이다 그 아람 영영 떠나요. 이 노래 많이 듣고요. 좀 건너뛰기가 심하죠? 분위기가. 폴킴 선배 New Day 들었다가 홍진영 선배 내 아랑. <laughs> 그러다가 이제 아리아나 그란데 Yes and 듣고, 그러다가 이제 아일릿의 Tic Tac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하츠투하츠 선배 The Chase, 그 다음에 뭐 태연 선배 Blur. <laughs> 되게 널뛰기가 심하죠. Oh, I know you wanna take my hands. Come over, come over and dance. Come over, come over, come over and dance. Come over, come over and dance. Come over, come over, come over and dance. Come over, come over and dance. 쿵깡, 둥스깡, 쿵랑, 쿵롱, 콩, 쿵캉, 쿵스캉, 쿵랑스, 쿵랑캉, 쿵캉. 한곡 더? 또 무슨 노래 있을까? 사람이 왜 점점 나가냐고? 원래 그래요. 원래 다들 이렇게 켰을 때는 들어왔다가 다 우수수 그래. 얼굴 없을 때. 뚜뚜뚜루띠따따 로꼬 끼꼬 까라스피 빠빠 로꼬 피카 끼라 끼까 꾸로꼬 띠따 띠라 띠따 따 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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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따 띠라 띠따 도따 띠따 띠라 띠따 따 도따. 반주부터 여기까지 숨 한 번 안 쉬었다.
초코민토 요리모 아나따? 그게 무슨 말이에요? 노래예요? 요즘 유행하는 뭐 그런 거예요? 아리무짱 하이 나니까 스키 스트로베리 해주세요. 아, 뭐 밈인가 보구나. 아, 미나상こんにちは 나니가 스키 나니가 스키. 아, 여러분 덕분에 이런 또 밈을 알게 되네. 죄송해요. 이 정도 톤까지는 제가 했다가는 여러분 역해서 토하십니다. 아, 적당량 내가 올릴 수 있지. 어, 저 정도 톤까지 내가 도전을 한다? 여러분 토악질합니다. 그죠? 학교 와서 듣는 중인데 기분이 좋아졌어요. 아, 정말요? 감사해요. 기분이 먹어야 돼, 미역국. 아, 뒤에 거까지 들어, 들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はい.何が好き?チョコミント. 아, あなた.
ストロベリーフレーバーよりもあなた。
好き?
クリームよりもあな
よりもあなた. 자.
もちろん大好きアイスクリーム。止められない。
이, 이 노래도 좀 널뛰기가 심한데? 갑자기, <laughs> 갑자기, 예, 예, 예. <laughs> 방상짱, 何が好き 동키짱이 よりもあなた. 여름메라짱, 何が好き 방상 よりもあなた. What? 갑자기, 도마라나이, 예, 예, 예. 갑자기, 그림.
止められない。
<laughs> 갑자기, 아이스크림, 도마라, 뭐, 도마라이, 뭐, 뭐였더라, 가사?
止められない。
도멜라레나. 아. 아이스크림! 도멜라메나이. 음, 갑자기. 중후하게, 그죠? 도멜라메나이, 예, 예, 예. <laughs> 아, 웃겨라. 아우, 구성지다. 아우, 재밌다. 아우, 재밌다.
도메라메라이. 동기짱이짱, 하이! 나니가 스키? 빵상 요리모 아나타죠? 제일 좋아하는 건 아이스크림? 도메라메나 예예예. 어떻게 나 바로 중독돼버렸다. 어떡해. <laughs> 덕분에 애들 아침 먹이고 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떡해, 이거 나 지금 중독됐잖아. 어떡할 거예요? 술 드셨나요? 니다 물 마셨다. 그거에 꽂히는 사람 처음 봤다고? 도메라메라이. <laughs> 근데 이런 중후한 일본 창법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 웃겨. 언제까지 할까요? 한 여덟 시 반까지 할 것 같은데요. 출근 극혐? 응원합니다. 승헌쓰 저 애수생인데 유월 모의고사 수험표를 잃어버린 거 다시 찾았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수험표를 잃어버렸어요? 미리 나오는 거예요? 수험표가? 그러니까 이십... 어, 여러분 잠깐만요.